뭘 켜?
라이브 켰어.
무슨 라이브? 인스타?
응. 왜 연기해? <laughs> 키는 줄 알았으면서 <laughs> 왜 옆에서 연기를 해?
뭘 켰다고? 뭘 켰다고?
인스타
갑자기 인스타 라이브를 왜 켜?
준비하고 있었잖아.
무슨 소리야? 나도 일하고 있는데.
요새 이 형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예요.
아니, 이렇게, 야, 이렇게 하면 얼굴 너무 길어. 야, 이렇게, 누가 이렇게 찍어?
아, 나는 안 보여줄 거야.
야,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. 이거, 야, 이거 카메라 좋다. 카메라 좋다. 성능이.
나 얼굴 안 보여줄 거야.
아니, 이렇게 나오네? 우와.
<laughs> 어때?
응? 확실히 나이 먹으니까 얼굴 길어지네.
어. 나 이거 처음 키는 거야.
그래?
지금 제대하고.
제대하고? 근데 왜 키는 거야, 갑자기 인스타 라이브를?
이제 끌 거야.
나 얼굴 길어진 것만 보여주고?
끌게요, 여러분. 좋은 하루 되세요.